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흥국생명이 17년을 함께한 베테랑 센터 김나희를 어떻게 버렸는지, 그리고 그 충격적인 결말 속에서 김연경 감독이 어떤 선택을 했는지에 대한 숨겨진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마주한 현실은 참담했습니다. 한 직장에서 17년을 버틴다는 것은 결코 흔한 일이 아닙니다. 김나희는 이직 한 번 없이 오직 한 팀을 위해 뛰었고 부상을 견디며 후배들을 멘토링했고 팀 문화를 지탱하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그녀에게 돌아온 것은 감사도 배웅도 없는 퇴직금 제로, 그 단 한 줄의 통보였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방출이 아니라 한 사람의 커리어를 무시하는 냉정한 단절이었고 팬들은 이 장면에서 깊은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스포츠 이야기와 깊이 있는 분석을 전달할 수 있도록 구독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흥국생명이 이번 일로 외면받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보험회사를 표방하는 브랜드가 정작 17년을 동행한 선수를 이렇게 내쳤다는 사실은 신뢰의 근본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가 기업의 가치를 말해준다는 점에서 많은 소비자들은 불안감을 느꼈고 그 반발은 곧 행동으로 나타났습니다. 댓글창을 뒤덮은 불매선언은 단순한 분노가 아니라 신뢰가 무너진 조직에 대한 자연스러운 결과였습니다. 더 이상 팬들의 인내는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과거 논란들과 선수들의 갈등이 반복되며 흥국생명은 이미 불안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지만 이번 김나희 방출은 그 모든 한계를 넘어선 사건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스포츠 이슈를 넘어 대한민국 직장인들이 겪어온 현실의 축소판이었고 그래서 더욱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왜 17년간 팀을 지탱한 선수가 이렇게 쉽게 버려져야 했을까? 그리고 그녀는 이 모든 상처를 어떻게 되돌려 놓았을까? 앞으로의 이야기는 우리가 몰랐던 진짜 결말을 향해 다가가게 됩니다. 김나희가 팀을 떠나게 된 과정은 단순한 재계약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팀에서 누구보다 오래 버티며 묵묵히 자리를 지켰고 매 시즌마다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왔습니다. 하지만 팀은 어느 순간부터 그녀를 비용 절감의 대상처럼 보기 시작했고 결국 한 통의 통보로 관계를 끊어버렸습니다. 이 과정에서 충분한 대화도 공감도 없었고 무엇보다 최소한의 존중조차 없었습니다. 그동안의 헌신을 생각하면 더욱 냉혹한 결정이었습니다. 김나희의 마지막 연봉이 높지 않았다는 사실은 이 사건의 냉정함을 더 부각시켰습니다. 월 약 300만 원 수준이라는 금액은 프로선수 기준으로도 결코 화려한 대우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 금액에는 그녀가 지켜온 팀의 중심성과 책임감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고 팀은 이 부분을 완전히 외면했습니다.
흥국생명은 연봉 대비 경기력이 떨어졌다는 명분을 내세웠지만 이는 단순한 계산일 뿐 한 선수가 팀에 남긴 무형의 가치와 영향력을 설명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팬들은 여기서 더 큰 분노를 느꼈습니다. 기업이 사람을 숫자로만 바라보는 순간 어떤 비극이 벌어지는지 이 사건은 그대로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17년 동안 자신을 팀에 맞추고 희생한 선수가 단 몇 줄의 통보로 정리되었다는 사실은 배구 팬뿐 아니라 모든 직장인들이 공감할 수밖에 없는 충격이었습니다. 특히 그녀는 팀 내에서 중요한 균형을 담당해왔고 후배 선수들의 성장에도 큰 역할을 해온 조력자였습니다. 이런 선수를 버렸다는 점은 조직의 판단력과 가치관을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 방출이 예고 없이 진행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17년을 함께한 구성원을 보낼 때 최소한의 감사와 절차가 필요했지만 흥국생명은 그 어떤 배려도 하지 않았습니다. 은퇴식도 없었고 공식적인 작별 인사도 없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절차 미흡이 아니라 한 사람의 직업적 생애를 존중하지 않는 태도였습니다. 그 결과 팬들은 이 팀이 과연 사람을 어떻게 바라보는가 하는 근본적인 의문을 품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결국 한 가지 진실을 말해줍니다. 팀이 선수에게 남긴 상처는 퍼포먼스의 문제가 아니라 존엄의 문제라는 것. 그리고 이 존엄이 무너진 순간 팬들의 신뢰도 함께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바로 여기서 이야기는 새로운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버려졌던 김나희가 예상치 못한 무대에서 자신의 가치를 되찾게 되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흥국생명의 결정이 세상에 알려지자 여론은 즉각적으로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단순히 배구팀의 한 선수 방출이 아니라 조직이 구성원을 대하는 방식의 문제라고 보았습니다. 특히 과거 여러 논란에 자주 등장했던 흥국생명이라는 이름은 이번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비판의 중심에 섰습니다. 팬들은 오랫동안 누적되어 온 불신이 마침내 폭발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흥국생명이 소비자 신뢰를 기반으로 성장해야 하는 보험사라는 점이었습니다. 보험은 본질적으로 약속과 신뢰를 파는 상품입니다. 하지만 이 회사가 팀을 위해 헌신한 선수를 매몰차게 내친 모습을 보며 많은 사람들은 의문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선수를 저렇게 다루는 회사가 과연 고객에게는 어떤 태도로 대할까 하는 질문은 자연스럽게 불안감으로 번졌습니다. 이 생각이 퍼지자 소비자들은 회사의 이미지를 다시 바라보기 시작했고 이는 브랜드의 직접적인 타격으로 이어졌습니다. 팬들은 댓글과 커뮤니티를 통해 뚜렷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불매 선언과 신뢰 철회라는 강력한 반응이 이어졌고 이는 단순한 감정적 분노가 아니라 기업에 대한 실질적인 경고였습니다. 그동안 팀과 선수들 사이에서 여러 갈등이 발생할 때마다 팬들은 변화를 기대했고 조직이 달라지기를 바랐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은 그 기대가 무너졌음을 보여주었고 많은 팬들은 더 이상 침묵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흥국생명을 향한 비판이 커진 이유는 바로 이 지점에 있습니다. 이 사건이 특정 선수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반에 걸쳐 반복되는 부조리의 축소판이라는 점입니다.
한 조직이 충성도 높은 구성원을 대하는 방식을 보면 그 조직의 철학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김나희 방출에서 드러난 조직의 냉정함은 수많은 직장인들의 경험과 맞닿아 있었고, 그래서 더욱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여론은 점점 더 거세졌고 팬들은 흥국생명이 이번 사태에 대해 책임 있는 태도를 보이기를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흥국생명은 뚜렷한 해명을 내놓지 않았고 이로 인해 회사에 대한 실망감은 더욱 커졌습니다. 그러는 사이 김나희는 조용히 코트를 떠났고 많은 이들은 그녀가 다시 배구 인생을 이어갈 수 있을지조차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순간 예상하지 못한 변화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누구보다도 배구를 잘 알고 누구보다도 선수의 마음을 이해하는 김연경 감독이 등장하면서 이야기는 전혀 다른 전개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가 어떤 결정을 내렸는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김나희의 인생을 뒤바꾸게 되었는지 그 다음 장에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김나희가 흥국생명에서 방출된 직후 많은 사람들은 그녀가 사실상 은퇴 수순을 밟게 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17년의 세월이 흐른 뒤였고 나이와 상황을 고려하면 다시 코트에 서기 어렵다는 시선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 예상은 곧 뒤집혔습니다. 그녀의 이름이 원더독스에 합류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놀라움과 동시에 또 다른 기대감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이적이 아니라 선수로서 자존심을 되찾는 첫걸음이었습니다. 원더독스에서의 첫 경기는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단 몇 경기 만에 김나희는 자신이 여전히 코트에서 통하는 선수임을 스스로 증명했습니다. 이동 공격을 기반으로 한 그녀의 기동력과 타이밍 감각은 흔들리지 않았고 상대 수비를 흔드는 창의적인 움직임은 오히려 더욱 정교해져 있었습니다. 경험에서 나오는 경기 운영 능력은 스탯으로 드러나지 않는 강점이었고 팀은 그녀가 들어오며 코트가 안정된다고 평가했습니다. 흥국생명에서 제기했던 연봉 대비 퍼포먼스 논란은 원더독스에서 곧바로 반박되었습니다. 김나희의 플레이는 단순히 나이를 기준으로 판단할 수 없는 것이었고 중요한 순간 흐름을 바꾸는 그 한방은 팀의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런 선수는 리그 전체를 봐도 쉽게 찾을 수 없습니다. 그녀는 에이스는 아닐지 몰라도 언제든 경기를 뒤집을 수 있는 조커 중심을 잡아주는 베테랑이었습니다. 팬들도 그녀의 경기력에 다시 놀라기 시작했습니다. 방출 직후엔 동정과 분노가 중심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며 여론은 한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흥국생명은 왜 이런 선수를 버렸을까? 그녀가 여전히 리그에서 경쟁력이 있다는 사실이 공개될수록 기존 팀의 결정은 더욱 의문을 남겼습니다. 단순한 방출이 아니라 판단 착오였다는 의견들이 커졌고 이는 흥국생명의 이미지 실추로 이어졌습니다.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코트에서의 그녀의 표정이었습니다. 원더독스에서 경기하는 김나희는 더 이상 상처받은 선수의 얼굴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전보다 더 단단해진 눈빛을 보여주었고 그 눈빛에는 스스로 가치를 증명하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부상과 방출이라는 상처를 딛고 다시 뛰는 과정은 말보다 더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김나희의 부활은 스포츠가 왜 감동을 주는지 그 이유를 다시 깨닫게 합니다. 싸움은 단순히 코트 위에서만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서 먼저 시작된다는 사실, 그리고 그 마음속 싸움을 이겨낸 선수가 코트에서 다시 빛나는 순간 우리는 진짜 스포츠 정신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여정은 한 사람의 결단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습니다. 김연경 감독이 내린 선택은 단순한 배려가 아니라 전략이었고 이 선택이 그녀를 완전히 새로운 무대로 이끌게 됩니다. 이제 이야기의 흐름은 가장 중요한 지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김연경 감독이 김나희를 다시 불러들인 순간 많은 이들은 단순한 의리나 정서적 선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감독의 결정에는 훨씬 더 깊고 냉철한 계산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누구보다 배구를 잘 아는 사람이고 선수의 장단점을 꿰뚫고 있었기 때문에 이 선택이 팀의 전력에 어떤 영향을 줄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김나희가 가진 경험과 순간 판단력은 특정 상황에서 팀의 균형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무기였습니다. 그 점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김연경 감독이었습니다. 김연경 감독은 선수들에게 오직 한 문장만을 던졌습니다. 일본 기억나지? 이 말은 과거의 승리를 떠올리게 하는 감정적 도구가 아니라 극한의 상황을 돌파했던 기억을 되살려 집중력을 끌어올리는 심리적 장치였습니다. 그녀는 감정을 자극하는 동시에 전술적으로도 계산된 메시지를 전달했고 그 짧은 문장 하나로 선수들의 눈빛은 달라졌습니다. 선수 각자의 역할을 명확하게 설정하고 상대가 어떤 움직임을 보일지 예측하며 흐름을 주도하는 방식은 김연경 특유의 리더십이었습니다. 경기 당일 코트의 분위기는 처음부터 팽팽했습니다. 상대는 흥국생명 과거 그녀를 버렸던 팀이었고 여전히 강팀으로 평가받고 있었습니다. 팬들의 시선과 언론의 관심이 집중된 무대에서 김나희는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를 증명해야 했습니다. 김연경 감독은 이런 중압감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지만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 김나희가 가진 힘이 발휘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너는 이 경기를 통해 너 자신을 증명할 수 있다. 이 말은 명령이 아닌 믿음이었습니다. 코트에서 김나희의 움직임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원더독스 유니폼은 그녀에게 은퇴를 향한 마지막 막이 아니라 새로운 전투복이었습니다. 공격 타이밍은 흔들림이 없었고 상대 블로커를 따돌리는 이동 동작은 더욱 날카로워졌습니다. 중요한 순간마다 김연경 감독은 냉정하게 전술을 조정했고 김나희는 그 지시를 정확하게 받아들이며 경기를 끌어갔습니다.
감독과 선수 사이의 신뢰는 곧 경기력으로 이어졌습니다. 경기의 흐름이 흔들리는 순간에도 김연경 감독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상대 벤치 교체 타이밍까지 예측하며 팀 전체의 집중력을 한 지점으로 모았습니다. 그녀는 감정적인 리더가 아니었습니다. 필요할 때는 선수들의 감정을 끌어올리고 위기 상황에서는 차갑게 전술을 조정하며 두 가지 모두를 절묘하게 조화시켰습니다. 이런 리더십은 단순한 경기 운영이 아니라 선수 개인의 자존감을 회복시키는 힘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경기의 클라이맥스를 향해 나아가던 순간 김나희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순간까지 그녀를 이끌어온 사람은 김연경 감독이었고 그 믿음이 그녀의 마지막 한 방을 완성하게 됩니다. 이제 이야기의 중심은 바로 그 장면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코트 위에서 모든 것이 뒤바뀌는 단 한순간의 충격적인 결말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경기의 마지막 순간은 모든 관중이 숨을 삼킬 만큼 팽팽했습니다. 긴 랠리 끝에서 볼은 하늘로 높게 떠올랐고 김나희는 단 한 번의 흔들림도 없이 자신의 타이밍을 잡았습니다. 이동 공격을 위해 라인을 빠르게 벗어나며 상대 블로커 사이의 좁은 틈을 향해 돌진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녀의 스파이크는 정확히 흥국생명의 코트 한가운데로 꽂혔습니다. 단순한 득점이 아니라 17년 동안 쌓아온 마음의 상처와 묵직한 울분이 한 번에 터져나오는 장면이었습니다. 관중석에서는 숨이 멎는 듯한 정적 끝에 폭발적인 박수가 터졌습니다. 원더독스 선수들은 그녀에게 달려갔고 일부 팬들은 눈물을 훔쳤습니다. 그 장면은 분노나 복수의 표현이 아니라 선수로서 마지막까지 스스로를 지켜낸 사람만이 보여줄 수 있는 품격이었습니다. 카메라는 흥국생명 벤치를 비췄고 코칭 스태프의 표정은 굳어 있었으며 후배 선수들은 무언가를 잃어버린 듯 멍하니 코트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침묵은 말보다 더 많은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너희가 틀렸다. 나는 여전히 살아있다. 이 메시지를 그 한 방이 대신 말해준 것입니다. 경기는 숫자로는 끝났지만 진짜 승부는 코트 밖에서 이어졌습니다. 팬들이 선택한 승자는 분명했습니다. 공식적인 MVP가 아니었어도 가장 큰 박수와 환호는 김나희에게 향했습니다. 경기가 끝난 뒤 그녀의 눈가가 촉촉해졌지만 끝내 눈물을 흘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마지막까지 존엄을 잃지 않은 사람이 보여주는 미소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선수가 복수에 성공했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버려진 사람들에게 보내는 위로이자 메시지였습니다. 당신의 가치는 숫자가 아니라 당신이 걸어온 길이 증명한다는 것. 반면 흥국생명은 비록 경기 스코어에서 이겼더라도 팬들의 신뢰에서는 완벽하게 패배했습니다. 수많은 댓글과 소비자의 반응은 이미 판정을 내린 상태였습니다. 사람을 끝까지 존중하지 않는 조직은 결국 소비자에게도 같은 태도를 보일 것이라는 불신이 깊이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 경기는 스포츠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사회 전반에 던지는 질문으로 이어졌습니다.
조직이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그리고 우리는 어떤 조직을 선택해야 하는가? 이제 시선은 김나희의 다음 무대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녀에게 필요한 것은 형식적인 사과나 단순한 보상이 아니라 진정으로 그녀의 가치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리그의 새로운 팀들과 기업들은 이번 사건을 통해 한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믿음과 존중을 기반으로 한 선택만이 브랜드의 가치를 지킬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런 조직이 있다면 김나희의 마지막 은퇴식은 더 이상 초라한 체육관 한 켠이 아니라 수천 명의 관중이 지켜보는 무대 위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제 질문을 남깁니다. 오늘 진짜 승자는 누구였을까요? 연봉 몇 천만 원을 아끼기 위해 17년 헌신한 선수를 버린 조직입니까? 아니면 끝까지 실력으로 자신의 길을 다시 써내려간 김나희입니까? 스포츠는 때로 숫자보다 더 큰 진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진실을 코트 위에서 똑똑히 보았습니다. 선택은 언제나 사람의 가치를 지키는 쪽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